네, 그 성경 말씀을 이제 한 달 계속 나누려고 했는데 맥락이 다 있어서 오늘은 욥기 말씀을 통해서 고난에서 배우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뭐 요즘에도 이 간증 집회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간증 집회를 듣다 보면 참 어떻게 사람이 저런 모진 고통을 당할 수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와중에 저 고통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이렇게 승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참 은혜가 되고 또 감동이 됩니다. 그런데 들으면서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 일이 내 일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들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 고난이나 어려움을 좋아할 사람이 도대체 몇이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고난이 좋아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 언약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그들이 타락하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고난이라고 생각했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불순종의 결과로 하나님께 징계를 받노라 하는 것들이 보통 이스라엘 생각하는 사람들이 고난에 생각하는 어떤 자기들이 생각하는 의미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예수님 당시 로마 시대, 로마 그들을 속국으로 삼을 때부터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거의 뭐 적게는 수천 명에서 많게는 몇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학살되기도 했고, 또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유대인 학살, 히틀러에 의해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또한 또 학살을 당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이라는 것은 거의 이스라엘의 역사나 마찬가지인데, 그들은 그 고난을 이해할 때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였으므로 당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이 신명기에서, 신명기에 일련의 어떤 반복되는 루틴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면 내가 너희에게 축복하겠다. 그러나 너희가 내 말에 불순종하면 너희는 타락한 결과로 너희가 심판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그 심판이 곧 고난과 어려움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그 고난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면 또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회복하시고 그들을 다시 한번 축복하신다. 이것이 신명기에 나오는 일종의 루틴, 반복되는 역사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역사관을 신명기적 역사관, 신명기적 관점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렇게 이 반복되는 루틴을 통해서 흘러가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고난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이런 역사 관점에서 이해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이다. 그 이유의 원인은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사고의 흐름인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남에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어떤 장님을 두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눈을 보이지 못하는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그 부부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장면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어떤 원인이 있다고. 내가 그러니까 알 수 없지만 어떤 어려움이 오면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구나. 그런데 우리가 겪는 고난들이 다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일어나고 벌어지는 일들이겠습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다면서도 은혜되는 말 같지만 불편한 말들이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고난도 유익하다. 고난이 유익하다. 누구나 고난을 싫어하면서 고난이 유익하다. 그 유익한 거면은 항상 나는 고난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남들이 어떤 누군가가 고난을 당할 때 이런 말은 쉽게 해요. 근데 자기 자신에게 닥치는 문제였을 때는 이 말을 달게 받지 않습니다. 고난이 유익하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아마 저항감이 먼저 들 거예요. 우리가 겪는 고난들은 솔직히 원인 불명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욥의 고난을 보십시오. 욥의 잘못 때문에 욥이 고난을 당한 것이었습니까? 욥기서를 시작할 때 욥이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합니까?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이런 평가를 받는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욥과 같은 평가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물며 욥의 이 고난은 그 욥 자신의 어떤 문제 때문에 일어나지 않은 것이었단 말이에요. 우리는 욥기 전체를 읽어보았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욥에게 이런 고난이 일어났는지는 추정은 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욥의 세 친구가 와서 욥을 다그칩니다. 네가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네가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가 이런 고난을 받는 거야. 그러면 욥은 말을 하죠. 아니야, 나는 의롭다. 나는 하나님께 잘못한 게 없어. 너희가 몰라서 하는 얘기야. 그럼 욥의 세 친구가 또 얘기합니다. 우리는 알아. 너만 모르는 거야. 네가 하나님께 분명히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는 거야. 하나님은 결탄코 아무런 이유 없이 고난을 주시는 분이 아니야. 너 잘 생각해봐. 너만 모르지. 네가 지금 고난을 당한 이유는 너한테 있는 거야. 욥은 또 항변합니다. 아니야, 나는 의롭다. 나는 잘못 없다. 그건 뭘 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냐. 결론적으로 이들의 이야기 뒤에 엘리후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이 엘리후는 신학적으로 구약시대에 나타난 멜기세덱처럼 예수님의 현현이다라고 말하는 신학자들이 많습니다. 어쨌든 이 신비한 엘리후, 실제 인물일 수도 있는 이 엘리후가 등장하면서 이 세 친구에게 욥이 당하는 고난은 욥이 잘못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야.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고난의 이유가 있어. 그러면서 이 친구들의 인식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욥에게도 너는 네가 의롭다고 말하는데 의로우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야. 네가 네 스스로 의롭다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말이야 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으로 이어지죠. 욥의 세 친구들과 욥이 생각하는 이 관점, 이것이 신명기적 역사관에서 비롯된 관점인 것입니다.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고, 나는 고난을 당할 이유가 없다. 아니, 너는 고난을 당할 이유가 마땅히 있다 라고 말하는 이 지점이 그렇다는 것이죠. 이 욥의 친구들의 어떤 전형적인 이런 어떤 토론은 신명기적 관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죠. 굳이 이 욥의 고난을 해석하려는 분들이 요즘에도 많습니다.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했던 목사가 했던 설교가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왜 욥이 고난을 당했냐? 그거는 욥이 하나님을 불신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왜 욥이 하나님을 불신했다는 것이죠? 욥기 3장 25절에 욥이 고난을 당하고 나서 욥이 이렇게 스스로 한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그러니까 고난이 있기 전에 욥이 자기가 평온할 때에 아마 속으로 그 생각했나 봐요. 내가 지금 뭔가 좀 두려워하고 닥쳐질 어떤 뭔가 상상할 수 없지만 어떤 그런 어려움들을 미리 먼저 막연하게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 염려와 불안의 근거는 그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났다. 이제 그 목사가 이제 나름 해석하면서 욥의 불안이 욥의 고난의 근거다. 결국은 욥이 잘못했기 때문에 욥에게 그 원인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고난의 이유가 욥에게 있다는 식의 욥의 친구들하고 똑같은 관점인 것이죠. 그렇게 설명을, 우리는 그때나 지금이나 무슨 고난이 있으면은 그 고난을 설명하려고 해요. 이 이유가 뭐냐? 도대체 이 고난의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솔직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할 때 제일 답답하고 힘든 지점은 어디입니까? 왜 나만 이 고난을 겪는 것입니까? 그 마음의 기저에는 어떤 마음이 숨어 있을까요? 악인의 형통함과 의인의 고난 가운데서 번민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쟤보다는 나은데 저 사람은 저렇게 평온하고 형통한데 나는 왜 하나님 이렇게 고난을 더하십니까? 어려움을 주십니까? 마치 악인의 형통함 앞에 고난당하는 의인처럼 우리가 다 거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이 닥치면 솔직히 어떤 생각부터 듭니까? 하나님, 왜 저여야만 합니까? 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서 어떤 불만이나 거기서 어떤 원망이 일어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의인입니까? 절대적인 의인, 절대적으로 의롭고 완전한 의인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절대적으로 의로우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그러면 절대적인 악도 있겠죠. 그건 뭐 사탄이겠죠. 그럼 우리는 절대적 악입니까? 절대적 선입니까? 우리는 절대적 악과 절대적 선 어딘가에 있는 그 어디 위치에 있는 존재들이죠. 우리는 절대 악일 수도 우리는 절대 선일 수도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악, 나는 절대 악입니다 라고 하는 것도 어불성설일 수 있지만 나는 절대적으로 의롭습니다 하는 것도 틀린 말인 것이죠. 왜 욥이 말을 하지 않습니까? 자기는 끝내 의롭다고 말하였으나 엘리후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하실 때 오늘 읽은 본문처럼 욥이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불의한 자였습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욥의 고백이 42장 1절부터 6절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절대로 의로우신데 내가 알지도 못하면서 제가 알지도 못하는 말을 떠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말로만 하나님을 알고 있다가 비로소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자기가 의롭지 않다는 것, 절대적으로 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욥의 장면을 통해서 욥조차 그렇게 깨달아가면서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절대 악이 있다면, 그리고 절대 선이 있다면, 우리가 그 사이에 어떤 라인에 우리가 걸쳐져 있다면 아마 가장 절대 가까운 사람을 우리가 1등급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2등급인 어떤 악인들이 있습니다. 2등급, 1등급을 볼 때는 1등급은 악이에요, 의예요? 당연히 악인이죠. 그러면 2등급은 생각할 거예요. 1등급의 형통함을 보고 2등급은 마음이 어려워할 겁니다. 하나님, 저 악인의 형통함을 보소서. 저는 왜 이렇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저는 몇 등급으로 매기시겠습니까? 자, 양심적으로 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몇 등급을 주시겠습니까? 범위를 설정해 드릴게요. 1등급부터 10등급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몇 등급이십니까? 누가 1등급이라고 하셨어요? 아, 이런 답을 기대하지 않았는데 너무 모범 답안을 말씀하셔서 제가 그 뒤를 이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적어도 저는 한 5등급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솔직히 상하 형제는 몇 등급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다시 2등급을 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반대 되지. 다시 순위 매김 여러분 몇 등급입니까? 1등급.
모범답 하고 나왔어요. 그럼 적어도 2등급, 5등급도 엄청 많이 쳐준 거다, 그죠? 야, 마이너스까지 나옵니다. 우리가 만약에 제가 5등급이라고 주장한다면 제가 1등급과 2등급을 볼 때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저 나쁜 놈들, 도찐개찐 2등급이 1등급한테 뭐라고 한다는 게 참 어불성설이다. 그러면서 하나님, 1등급, 2등급도 저렇게 형통하게 사는데 저는 왜 이렇게 삽니까? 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7등급이 저를 볼 때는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제가 1등급, 2등급 보는 거나 똑같이 생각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상대적인 관점을 이렇게 논리적으로만 생각해도 우리는 우리가 의롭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는 자들인 것이죠. 그러고 보면 고난의 이유는 우리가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당하는 것이다. 맞는 말 같지만 아주 맞는 말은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불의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고난은 당연한 것이군요. 고난은 마땅한 것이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설교를 마쳐버리면 여러분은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고난을 당할 때 아무리 억울하고 힘들어도 내 속이 문드러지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소록소록 올라와도 나는 고난을 받아 마땅한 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님 앞에 어떤 것도 내가 말할 수 없노라. 그렇게 겸손하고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아픈 그 심정을 가지고 찜찜하게 댁으로 돌아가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제 말씀을 통해서나 논리적인 어떤 사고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결론 내어진 것은 우리는 결코 어렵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 과연 우리의 의롭지 않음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고난을 겸하여 허락하신다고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빌립보서에서는 너희가 은혜를 받았다 말한다면 고난도 함께 받을 것이다 라고까지 말하거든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고난이 달갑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 이 삼키기 싫은 쓴 약 같은 고난을 제가 왜 달달하게 생각해야 되냐 하는 것이죠. 이걸 인지부조화로 가지 않습니까? 아니, 나는 고난이 싫다니까요. 그런데 성경이 고난이 유익이라고 하니 제가 이 고난을 가져야 된다고요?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시편 119편 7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님의 말씀과 율법을 배우는데 고난이 아닌 방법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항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든지 제 평온한 삶 가운데 하나님의 가득한 은혜를 주시면 그 가득하고 풍성한 그 좋은 그 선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만으로도 제가 주님을 배울 수 있고 주님의 율법의 말씀을 충분히 순종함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꼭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하죠. 내 형제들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니, 고난과 시험을 당하는데 온전하게 기쁘게 여기라고 왜냐하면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인내 좋습니다. 그런데 그걸 꼭 고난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까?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죠? 마음에 불편한 것들이 사실 있거든요. 로마서 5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중에도 즐거워한다. 아니, 환난 중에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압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분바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연단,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을 바울은 기뻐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걸 기뻐할 수 있다는 얘기죠? 고난을 어떻게 기뻐한다는 말입니까? 제가 고난에 대해서 생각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렇게 연초에 여러분과 신명기 말씀을 나누면서 신명기 역사관을 더불어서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고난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 의미가 무엇일까? 왜냐하면 우리의 25년은 좋은 날보다 고난이 더 많을 겁니다. 분명한 것은 좋은 일이 하나면 안 좋은 일은 분명히 9개가 될 겁니다, 여러분. 산술적으로도 계산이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분의 경험치로도 그렇게 나와요. 그러면 우리는 이 고난을, 그리스도인은 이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우리 어떤 행동의 결과로 받는 고난이면 오히려 간명하고 심플하겠어요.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이니까 내가 돌이켜서 회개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건 내가 돌려보고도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내가 뭔가를 주님 앞에 섭섭하게 해가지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닥쳐왔을 때 어떻게 이것들을 주님 앞에 놓아야 하는 거예요. 제가 일주일 동안 독감을 앓았습니다. 저는 감기 몸살을 하루 이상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 제가 코로나 진주 공식 환자 200번 환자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코로나 걸리기 전까지만 해도 나는 코로나 같은 것도 다 소화시켜 버리는 사람이야 라고 까불다가 입을 다물었죠. 제가 200번이 되면서. <laughs> 그러면서 제가 준원이가 또 독감이 걸려가지고 먼저 많이 아팠거든요. 준원이가 밥을 굶을 정도면 진짜 아픈 겁니다. 준원이가 4kg가 빠졌어요. 그 하루 아파서. 그런데 제가 찬미 엄마는 독감 걸리면 안 돼 해가지고 집에서 마스크 끼고 막 그렇게 조심하고 미리 약도 지어 먹고 막 그래. 감기 올 때 저는 얘기했죠. 나는 독감 소화시켜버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소화를 못 시켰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극심한 몸살과 오한과 그리고 무기력과 참 그 고통을 당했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도 그 감기 후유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 이 까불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제가 독감이 걸리고 나서 깨달은 게 있어요. 식욕이 없는 거예요. 배가 고픈데 식욕이 없는 겁니다. 배가 고픈데 뭐 먹고 싶은 게 없어요. 일체의 욕망이 제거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몸에 무엇을 내가 한번 해보고자 하는 일전의 욕망이 완전히 없어져 버리고 초기화되는, 뭔가 리셋되는 기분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다 어떤 우리의 욕심이나 어떤 욕망에 따른 그런 것들이 동기가 되어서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그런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와, 사람이 기본적으로 이런 욕망이 제거돼 버리면 하나님 앞에 죄를 안 짓겠구나. 그러면서 생각이 계속 꼬리를 꼬리를 물면서 거치는데 갑자기 뭔가 욕망이 제거되고 초기화되는 느낌을 받으면서 갑자기 하나님께 대한 감사한 마음이 갑자기 생기더라고요. 내가 기본적으로 생각했던 이런 기본적인 욕구들이 참 감사한 거구나. 배가 고프면 뭔가 먹고 싶고 뭔가 하고 싶고 하나의 기본적인 욕망조차도 참 감사한 거구나. 그런데 우리는 그것들이 너무 지나쳐서 그 욕망이 도를 넘어서 하나님 아니라 그 욕망을 따라 살았던 거구나. 감기라는 어떤 감기를 만약에 고난이라고 대비한다면 이 감기라는 고난을 통해서 나의 육체적인 어떤 그 욕망들이 초기화되는 리셋되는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채우려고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감기 따위를 어떤 고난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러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고난도 이와 같은 기능을 하는 게 아닐까? 우리 인생에 고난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욥기 28장에 바로 이 고난이 주는 지혜는 바로 이것이다 라고 욥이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28장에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땅에서는 살 수가 없도다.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가 없도다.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그것이 있지 않다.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사람 세상에 사는 세상에는 이 지혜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뜨람이 명철이다. 이 말은 무엇이냐? 지혜는 무엇이냐? 그 고난을 통해서 욥이 얻은 지혜는 내가 의롭습니다. 내가 이 고난의 이유를 답을 찾고자 애를 썼으나 저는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이유가 저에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 이렇게 해서 친구들을 원망하고 하나님에게 대한 그 원망하는 마음이 조금 있었으나 욥이 결론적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말하고 있는 고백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이것이 악을 떠나는 것이다 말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고난을 통해서 욥이 얻은 지혜는 것이다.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얻는 지혜는 찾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다시 한번 제 속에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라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래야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우리가 연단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욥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했던 그 고백은 바로 지혜가 욥에게 있고 나서야 욥에게 이루어지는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불순종과 순종에 따라서 징계를 받고 축복을 받는 것이 신명기의 역사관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신명기서의 주요한 강조점은 너희가 죄를 지었는가 회개하여 돌아오라, 나에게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다시 돌아오라, 그 말씀으로 돌아오라 하는 것이 신명기적 역사관이 말하고 있는 강조인 것입니다. 너희가 어떤 죄에 대한 원인이 이것 때문이다. 그 죄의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고난당하느냐 나에게 돌아오라. 이것이 신명기가 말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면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는 얘기나 욥기에서 말하고 있는 얘기가 똑같은 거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고난을 당합니까? 여호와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와 욕망으로 가득 찬 것들을 리셋시켜버리고 비워버리고 그 자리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는 거예요. 우리에게 고난이 닥쳐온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 이렇게 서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옆에 있는 고난을 당하는 성도님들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욥의 친구처럼 그렇게 말해야 됩니까? 혹은 오늘 우리 이 설교 말씀을 다시 나누면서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까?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을 책망하세요. 욥의 친구들이 해야 할 것은 욥과 함께 슬퍼하고 욥 옆에 있어주는 겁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게. 그리고 그가 마침내 욥의 고백하는 것처럼 그런 고백할 수 있도록 옆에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격려해 주고 등 떠들어 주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함께 그 길을 지나갈 때 옆에서 손잡아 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불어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가득 채워진 그것들을 비워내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머리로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게 되면 이런 고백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고백을 쉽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 우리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혹은 나조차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욥의 고백처럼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배웁니다. 실제로 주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것들을 다 이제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주님 회개합니다 하면서 주님 앞에 납작 엎드려지는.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죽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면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를 주님께서는 죽음 가운데, 절망 가운데, 멸망 가운데 내버려 두시겠냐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욥기서에 나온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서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너희가 잘못을 10개를 했냐? 9개를 했냐? 근데 너희가 하나님께서 하나를 하셨냐? 하나님은 이 9가지 죄 때문에 너희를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 하나의 잘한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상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이것이 욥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본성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때에는 어떻게 너희가 맛 좀 봐라고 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나로 다시 채우라 하는 것. 쓸데없는 것으로 채워진 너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다시 채워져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고난 당할 때 고난이 유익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고난이 즐거운 것이구나라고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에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내가 약할 그때 강함이라. 2025년 우리가 살아가야 할 한 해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에게는 좋은 날보다 어려운 날이 더 많을 겁니다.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리어 그것을 화가 아닌 축복으로 나의 삶을 하나님의 가득하신 은혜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장치임을 우리가 고백할 때에 2025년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충분한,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될 것을 고백 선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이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가 닥쳐진 우리의 삶에 지지난하고 어려움 있습니다. 혹시 이것 때문에 우리가 그 어려움 자체에 무너져 넘어져 오히려 그 고난 때문에 주님을 멀리하고 떠나갔던 저의 모습이 있다면 아닙니다. 주님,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더 주님으로 채워져야 함을 이 시간 말씀으로 확인받았사오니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25년 한 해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붙들어 주시도록, 우리가 어렵다, 우리가 고난의 이유를 애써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을 한번 그렇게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또 사랑하는 또 선교지를 향해서도 기도하며 중보하며 또 특별하게 사역하고 계신 우리 집사님을 또 기억하시면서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하며 또 위로자로 그 땅을 또 축복하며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도록 우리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